이제 정리해야죠. 곧 모시러 가겠습니다. 아들의 차가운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칠십이 넘은 아버지 동수는 떨리는 손으로 수화기를 내려놓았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어머니 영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여보, 우리 진짜 버려지는 건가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어떨까요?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아온 부모가 그 자식으로부터 버림받는다는 절망감 속에서 마지막을 준비해야 한다면 과연 어떤 마음일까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결말로 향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가장 깊은 오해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 숨어 있기도 하니까요. 경상남도의 작은 시골 마을, 낡은 기와집에서 동수와 영자 부부는 소박하지만 평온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동수는 일흔셋, 영자는 일흔한 살. 두 사람 모두 평생을 농사지으며 살아온 전형적인 농촌 부부였습니다. 아들 민호는 스물다섯 살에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때가 벌써 이십 년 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편지와 전화가 자주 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연락은 뜸해졌습니다. 그래도 가끔씩 오는 전화 속 민호의 목소리는 건강했고 며느리 수진과 아이들도 잘 지낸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걱정 마세요. 여기서 잘 살고 있어요. 회사도 안정적이고요. 민호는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수와 영자에게 민호의 삶은 여전히 미지의 영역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히 어디에 사는지, 아이들이 몇 살인지도 자세히 알지 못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민호의 목소리는 점점 더 피곤해졌습니다. 전화 통화도 예전보다 짧아졌고 때로는 며칠씩 연락이 끊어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며느리 수진에 대해서는 물어봐도 항상 잘 지내요라고만 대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민호에게서 온 전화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가 곧 한국에 갈 것 같아요. 정말이냐? 언제? 동수의 목소리에 기쁨이 섞였습니다. 아직 정확한 날짜는. 그런데 아버지, 어머니, 이제 정리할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정리? 그냥 여러 가지요. 아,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짐도 미리 좀 싸두세요. 짐을? 왜? 곧 모시러 가겠습니다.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동수와 영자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아들의 말에서 무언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민호의 목소리가 더욱 차갑게 들렸습니다. 아버지, 짐 정리는 어떻게 되어가요? 아직 뭘 싸야 할지 몰라서. 중요한 것들만 챙기세요. 많이는 못 가져가실 것 같으니까요. 이 말을 듣고 영자는 직감했습니다. 짐을 정리하라. 많이는 못 가져간다. 곧 모시러 간다. 이 모든 것이 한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요양원. 그날 밤 영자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민호가 어릴 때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밤늦게 공부하는 아들에게 라면을 끓여주던 기억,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논밭을 팔던 기억, 미국 유학을 보내며 숨겨왔던 아쉬움들이 하나하나 떠올랐습니다. 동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생을 농사지으며 번 돈을 모두 아들의 교육에 쏟아부었습니다. 자신들은 낡은 옷을 입고 살면서도 민호에게는 늘 좋은 것만 해주려고 했습니다. 아마 민호도 힘들 거야. 미국에서 살기가 얼마나 어렵겠어? 동수는 아들을 원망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우리를 돌볼 여력이 없는 거겠지. 다음 날부터 두 사람은 조용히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을 가져가야 할지 몰라 망설이다가 결국 가장 소중한 것들만 골라냈습니다. 민호의 어린 시절 사진, 함께 찍은 가족사진 몇 장, 영자가 아끼던 차잔, 동수의 낡은 안경. 며칠 후 민호에게서 마지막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내일 가겠습니다. 공항에서 만나요. 민호야? 동수는 무언가 말하려고 했지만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괜찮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화가 끊어진 후 동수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아들의 마지막 말이 위로가 되기보다는 더 큰 확신을 주었습니다. 정말로 요양원에 보내질 것이라는 확신을 말이죠. 그날 밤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집 안을 둘러봤습니다. 민호가 뛰어놀던 마당, 함께 밥을 먹던 작은 식탁, 가족의 웃음소리가 가득했던 거실. 모든 것이 추억이 되어버릴 예정이었습니다. 과연 그들은 아들에게 버림받을 운명이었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거대한 오해였을까요? 내일이면 모든 것이 밝혀질 예정이었습니다. 같은 시간 미국 실리콘밸리의 고급 주택가. 민호는 거대한 맨션의 서재에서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그의 회사 주식 차트가 표시되어 있었고 시가총액은 천억 원을 훌쩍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김민호, 마흔다섯 살. 그는 부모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에이아이 기술 회사가 대성공을 거두면서 그는 미국 서부 지역에서 손꼽히는 천억 원 자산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이면에는 깊은 상처가 숨어 있었습니다. 아빠, 엄마 또 안 와? 열두 살 딸 지민이 서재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왔습니다. 지민아. 민호는 딸을 무릎 위에 앉혔습니다. 엄마는, 엄마는 다른 곳에서 살기로 했어. 사실 민호의 아내 수지는 이 년 전 이혼했습니다. 민호가 성공하면서 부와 명예를 얻었지만 바쁜 일정으로 인해 가정에 소홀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불륜의 이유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수지는 민호의 골프 친구와 불륜을 저질렀고 민호는 우연히 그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이혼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수지는 불륜이 밝혀진 상황에서 재산 분할을 제대로 요구할 수도 없었고 결국 민호 재산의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 위자료만 받고 떠났습니다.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는 언제 와요?
이번에는 열다섯 살 아들 지훈이 들어왔습니다. 내일 오신다. 너희들 준비됐지? 네. 저희가 준비한 편지랑 그림도 다 완성했어요. 지민이 신나게 대답했습니다. 민호는 아이들을 바라보며 복잡한 심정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는 부모님께 자신의 성공에 대해서도 이혼에 대해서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처음에는 내가 성공하면 그때 자랑스럽게 알려드리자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공한 후에는 오히려 말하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갑자기 성공했다고 하면 부모님이 놀라실 것이고 돈 때문에 관계가 복잡해질 수도 있었습니다. 이혼에 대해서는 더더욱 말할 수 없었습니다. 영자는 며느리 수진을 무척 아꼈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은 없지만 전화 통화를 할 때마다 수진 이야기를 꼭 물어봤습니다. 그런 어머니에게 어떻게 며느리가 바람을 피워서 쫓겨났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차라리 모르시는 게 나을 거야. 하지만 이런 침묵이 오히려 더 큰 오해를 낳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민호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더 이상 부모님을 한국의 시골집에 혼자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건강도 염려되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살며 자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조용한 주택가의 단층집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정원이 아름다운 집이었고 부모님이 좋아하실 만한 한국식 방도 따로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을 모셔오면서 모든 진실을 말해드려야 했습니다. 자신의 성공에 대해서도 이혼에 대해서도 그리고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말이죠. 그러다 보니 부모님께 드리는 전화도 점점 어색해졌습니다. 할 말이 많은데도 말할 수 없는 답답함 때문에 대화가 길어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짐을 정리하라, 곧 모시러 가겠다는 말들이 부모님에게 어떻게 해석되고 있는지를 말이죠. 그는 단순히 부모님을 모셔와서 함께 살자는 의미로 한 말이었지만 부모님은 그 말을 전혀 다른 의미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아, 내일 할아버지 할머니 오시면 깜짝 놀라실 거야. 왜요? 지민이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아직 우리가 이렇게 큰 집에서 산다는 걸 모르시거든. 아이들은 신나했지만 민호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놀라시는 정도가 아니라 아마 충격을 받으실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민호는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일 부모님을 뵙게 되면 어떤 표정을 하고 계실지, 자신의 설명을 이해해 주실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동안의 침묵을 용서해 주실지. 한편 한국의 작은 시골집에서는 동수와 영자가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생각에 잠겨 있었지만 하나는 분명했습니다. 내일부터 그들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사실 말이죠. 하지만 그 변화가 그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방향이라는 것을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새벽 육 시. 동수와 영자는 작은 여행 가방 하나씩을 들고 출국장에서 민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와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멀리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민호가 손을 흔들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부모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민호의 모습은 말쑥했고 건강해 보였습니다. 민호야? 동수가 아들을 껴안았습니다. 이십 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어머니도 많이 보고 싶었어요. 민호는 어머니도 꼭 안았습니다. 하지만 감동적인 재회의 순간도 잠깐, 동수와 영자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민호는 부모님을 일 등석에 앉혔습니다. 동수와 영자는 생전 처음 보는 호화로운 좌석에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민호야, 이 자리 비싸겠다. 뒤쪽 앉아도 되는데. 동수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버지. 편하게 앉으세요. 하지만 동수와 영자에게는 이 호화로운 대접이 오히려 더 불안했습니다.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잘해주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십이 시간의 긴 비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민호는 부모님이 편하게 쉬실 수 있도록 세심하게 챙겼습니다. 하지만 두 노인의 마음은 편할 수 없었습니다. 영자는 가방 속에서 조심스럽게 작은 보따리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민호의 어린 시절 사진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비행기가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을 때는 현지 시간으로 오후 이 시였습니다. 시차 때문에 동수와 영자는 심한 피로를 느꼈습니다. 많이 피곤하시죠? 집에 가서 쉬세요. 민호가 부모님을 부축하며 공항을 나왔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동수와 영자는 놀랐습니다. 민호가 가리킨 차는 고급 에스유브이였습니다. 민호야, 이 차 내 거야? 동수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네, 아버지. 타세요. 차가 고속도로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미국의 풍경은 신기했지만 두 노인의 마음에는 점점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차는 실리콘밸리의 고급 주택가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양쪽으로 펼쳐진 아름다운 집들과 잘 가꾸어진 정원들이 보였지만 동수와 영자의 눈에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민호야? 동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가 한 가지만 물어보겠다. 네, 아버지. 우리가, 우리가 가는 곳이? 동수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민호는 백미러로 아버지의 표정을 봤습니다. 뭔가 심각하게 오해하고 계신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아버지, 걱정하지 마세요. 곧 도착해요. 하지만 민호의 위로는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곧 도착한다는 말을 곧 요양원에 도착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결혼한 지 오십 년 평생을 함께 해온 부부가 이제 생이별을 앞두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차가 한적한 주택가로 들어서자 영자는 창밖을 유심히 봤습니다. 여보, 여기가 맞나요? 너무 좋은 동네 같은데?
요양원도 좋은 곳에 있을 수 있지. 동수가 대답했지만 그도 의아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동네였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차가 한 집 앞에 멈췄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요양원 같지 않았습니다. 그냥 평범한 단층 주택이었습니다. 민호야, 여기가 어디야? 동수가 물었습니다. 집이에요, 아버지. 집? 누구 집? 우리 집이요. 동수와 영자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요양원이 아니라 집이라고 했는데 그럼 자신들은 왜 여기에 온 걸까요? 민호야, 우리는... 영자가 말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현관문이 활짝 열리더니 두 아이가 뛰어나왔습니다. 열두 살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와 열다섯 살 정도의 남자아이였습니다. 동수와 영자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아이들이 누구죠? 민호의 아이들이라면 그럼 지금까지 생각했던 모든 것이 틀렸다는 말인가요? 지훈아, 지민아, 인사드려. 민호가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저는 김지훈이에요. 큰 아이가 구십 도로 인사했습니다. 저는 김지민이에요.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작은 아이도 꼿꼿하게 인사했습니다. 동수와 영자는 말을 잃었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민호야? 이 아이들이? 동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제 아이들이에요, 아버지. 아버지의 손자, 손녀입니다. 민호는 부모님을 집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선 동수와 영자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집이 생각보다 훨씬 넓고 아름다웠습니다. 거실에는 큰 소파가 있었고 벽에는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진 속에는 민호와 아이들만 있을 뿐 며느리 수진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호야? 수진이는 어디 있니? 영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민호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앉으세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동수와 영자는 소파에 앉았습니다. 아이들도 옆에 앉았습니다. 이상하게도 아이들의 표정에는 슬픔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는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 첫 저녁을 먹었습니다. 민호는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여행의 피로로 지쳐 보였기 때문입니다. 내일 푹 쉬신 후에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동수와 영자는 한국식으로 꾸며진 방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온돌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고향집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여보, 이게 다 무슨 일이지?
영자가 남편에게 속삭였습니다. 모르겠어. 하지만 요양원은 아닌 것 같아. 그럼 우리가 오해한 건가? 아마도. 두 사람은 안도감과 함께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영자는 일찍 일어나 부엌으로 나갔습니다. 손자와 손녀를 위해 아침을 준비해주고 싶었습니다. 부엌은 최신식으로 꾸며져 있었지만 한국 음식을 할 수 있도록 모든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 벌써 일어나셨어요? 민호가 나타났습니다. 응, 애들 아침 해주려고. 곧 지훈과 지민이 일어나 부엌으로 왔습니다. 할머니, 뭐 하세요? 지민이 할머니 치마를 잡으며 물었습니다. 아침 해주고 있어. 지민이는 뭘 좋아하니? 저는 김치찌개 좋아해요. 아빠가 가끔 해주는데 할머니가 해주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지훈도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저는 된장찌개요. 할아버지는 뭘 좋아하세요? 동수가 부엌에 나타나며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훈이, 지민이가 좋아하는 게 제일 좋아. 아이들이 깔깔 웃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민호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제 정말로 모든 걸 말씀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아버지, 어머니, 죄송합니다. 민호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왜 그러니, 민호야? 동수가 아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동안, 그동안 진실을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동수와 영자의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역시 뭔가 숨기고 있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무슨 진실을 말하지 못했다는 거니? 영자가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민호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부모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평범한 직장인이 아닙니다. 그럼 뭐니? 저는, 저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가 꽤 성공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천억 원 정도의 자산을 가지고 있어요. 천억? 동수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천억이라고? 네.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가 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제가 모든 걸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영자는 주저앉았습니다. 너무나 많은 일이 한꺼번에 일어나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민호야? 동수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그럼 내가 왜 그동안 이런 얘기를 안 했니? 죄송해요, 아버지. 처음에는 성공하면 그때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막상 성공하고 나니까 더 말하기 어려워졌어요. 돈 때문에 관계가 복잡해질까 봐서요. 동수는 아들의 말을 이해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자식이 갑자기 큰 돈을 벌면 주변에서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기 마련이었습니다. 그런데 민호야, 수진이는 어디 있니? 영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민호는 아이들을 바라봤습니다. 지훈아, 지민아, 너희는 정원에 가서 놀아라. 네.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갔습니다. 아이들이 나간 후 민호는 부모님께 조심스럽게 이혼의 진실을 설명했습니다. 수진의 불륜, 그리고 그로 인한 이혼 과정을 말이죠. 영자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 손자, 손녀가 그동안 엄마 없이. 괜찮아요, 어머니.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셨으니까 더 좋아할 거예요. 동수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민호야, 우리를 왜 여기로 부른 거니? 우리는 요양원에 가는 줄 알았는데. 요양원이요? 민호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 요양원에 가신다고 생각하셨어요? 내가, 내가 짐을 정리하라고 했잖니. 그리고 모시러 간다고. 민호는 그제서야 자신의 말들이 어떻게 오해를 받았는지 깨달았습니다. 아, 그게 아니에요. 저는 아버지, 어머니를 여기로 모셔와서 함께 살자는 뜻이었어요. 함께 살자고? 영자가 물었습니다. 네. 이제 더 이상 혼자 계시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사세요. 아이들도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싶어 해요. 동수와 영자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오해가 한순간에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희가 준비한 거 보세요. 지훈과 지민이 정원에서 뛰어들어오면서 손에 든 것들을 자랑스럽게 보여주었습니다. 지훈은 할아버지를 위해 직접 그린 그림을, 지민은 할머니를 위해 쓴 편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영자는 손녀가 건네는 편지를 받아들였습니다. 할머니께, 저는 지민이에요. 아빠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신다고 했을 때 너무너무 기뻤어요. 저는 할머니가 어떤 분인지 궁금했거든요. 아빠가 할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분이라고 했어요. 할머니, 저랑 함께 살아요. 사랑해요. 마이너스 손녀 지민이가. 편지를 읽으며 영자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동수는 지훈이 그린 그림을 받아보았습니다. 조금 서툴지만 정성이 가득한 그림이었습니다. 한옥 같은 집 앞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그리고 자신과 동생이 손을 잡고 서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게 저희 가족이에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도 저희 가족이 되신 거죠? 지훈이 순진하게 물었습니다. 그럼, 그럼 당연하지. 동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호는 부모님의 반응을 지켜봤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정말로 저희와 함께 사시겠어요? 민호야? 영자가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생 많았구나. 아니에요, 어머니. 이제 시작이에요. 그날부터 이 집에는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영자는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 가족들을 위해 정성스러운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동수는 정원을 가꾸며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아이들은 완전히 할아버지, 할머니와 하나가 되었습니다. 할머니, 오늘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자랑했어요.
지민이 학교에서 돌아와 신나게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도시락이요. 친구들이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했어요. 영자는 뿌듯했습니다. 손녀를 위해 새벽부터 일어나 정성스럽게 만든 도시락이었습니다. 지훈도 학교에서 할아버지 자랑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선생님이 할아버지에 대해 물어보셨어요. 저는 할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다고 했어요. 이런 일상이 계속되면서 민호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녁 식사 후 민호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뭔데? 동수가 물었습니다. 저희가 한국에 돌아가는 게 어떨까요? 한국에? 영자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네. 사실 여기서 성공은 했지만 진짜 고향은 한국이잖아요. 그리고 아이들도 한국 문화를 제대로 배웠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민호야, 내 회사는 어떻게 하니? 한국에도 지사를 만들 생각이에요. 아니면 본사를 한국으로 옮겨도 되고요. 동수와 영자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간다니 생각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고향 마을에 큰 집을 지어드릴까 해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도 도와드리고. 마을 사람들을? 네. 제가 번 돈으로 마을에 복지관도 짓고 노인분들을 위한 시설도 만들고. 아버지, 어머니가 평생 살아오신 그 마을에 보답하고 싶어요. 영자는 감동했습니다. 민호야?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의 고향에서 자라면 좋겠어요. 아버지가 어렸을 때 뛰어놀던 그 산과 들에서 지훈이, 지민이도 뛰어놀게 하고 싶어요. 지훈이 신나게 말했습니다. 정말요? 한국에 가요? 저 한국 친구들도 사귀고 싶어요. 지민도 손뼉을 쳤습니다. 저도요. 할머니 고향이 어떤 곳인지 보고 싶어요. 동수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간다니 평생 꿈꿔왔던 일이었습니다. 민호야, 정말 괜찮겠니? 여기서 이렇게 성공했는데. 아버지, 진짜 성공은 가족과 함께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돈은 충분히 벌었어요. 이제는 가족이 더 중요해요. 그날 밤 가족회의가 열렸습니다. 모두가 한국행에 동의했습니다. 그럼 언제 갈까요? 영자가 물었습니다. 일 년 후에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사 정리하고 한국에 집도 짓고. 그로부터 일 년 후 정말로 김민호 가족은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경상남도 동수와 영자의 고향 마을에 아름다운 한옥을 지었습니다. 전통 한옥의 멋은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모두 갖춘 집이었습니다. 민호는 약속대로 마을에 복지관을 짓고 노인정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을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도 만들었습니다. 민호가 우리 마을의 은인이야. 마을 이장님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민호에게는 그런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었습니다. 매일 저녁 큰 마루에서 온 가족이 함께 저녁을 먹는 시간이었습니다.
동수는 손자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고 영자는 손녀와 함께 바느질을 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지 이 년이 지났습니다. 지훈은 이제 열일곱 살이 되어 한국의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었고 지민은 열네 살이 되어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한국 생활에 완전히 적응했습니다. 특히 방언을 배우는 재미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뭐라 카노? 지민이 경상도 사투리로 물었습니다. 하하, 지민이 사투리가 제법이네. 민호의 사업도 한국에서 대성공을 거두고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기술로 농업을 혁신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특히 농촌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었습니다. 민호야, 내가 이런 일을 할 줄 몰랐다. 동수가 아들을 자랑스럽게 바라봤습니다. 아버지가 농사짓는 모습을 보고 자라서 그런가 봐요. 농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거든요. 어느 날 저녁, 온 가족이 마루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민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왜? 영자가 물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니? 아니에요. 정말로요. 아버지, 어머니가 아니었으면 저도 아이들도 진짜 가족이 뭔지 몰랐을 거예요. 동수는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내가 우리를 이렇게 모셔다 줘서. 처음에는 요양원에 버려지는 줄 알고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영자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말 죄송했어요, 어머니. 제가 말을 너무 이상하게 했죠. 지민이 할머니 무릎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저도요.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어서 제일 행복해요. 민호는 이런 모습을 보며 가슴이 벅찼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이혼으로 상처받고 아이들도 상처받고 부모님과는 멀리 떨어져 살며 진실도 말할 수 없었던 자신이 이제는 이렇게 완전한 가족을 이루고 있다니. 며칠 후 마을에서 큰 행사가 있었습니다. 민호가 기증한 복지관 개관식이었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김민호 씨, 한 말씀 해주세요. 이장님이 말했습니다. 민호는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이 마을에서 받은 사랑과 가르침 때문입니다. 특히 부모님께서 평생을 이 마을에서 성실하게 살아오신 모습을 보고 자랐기 때문입니다. 민호는 잠시 멈추고 부모님을 바라봤습니다. 사실 저는 한때 성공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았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진짜 성공은 가족과 함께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온 가족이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빠, 멋있었어요. 지민이 아빠를 안으며 말했습니다. 동수가 아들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민호야, 아버지가 자랑스럽다. 저야말로 아버지가 자랑스러워요. 영자는 이 모든 광경을 보며 행복했습니다. 몇 년 전 요양원에 버려질까봐 두려워했던 일이 이제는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한때 요양원에 버려질까봐 두려워했던 두 노인은 이제 손자, 손녀들에게 둘러싸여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공했지만 외로웠던 아들은 이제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엄마 없이 자라던 두 아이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사랑은 때로는 침묵 속에서 준비됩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 오해를 낳을 때도 있죠. 중요한 것은 결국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해로 얼룩졌던 시간들은 결국 가족의 울타리 안에서 가장 따뜻한 선물로 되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가족에게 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오늘 용기를 내어 말해보세요. 사랑한다고, 감사하다고, 미안하다고. 그 말들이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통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따뜻한 사랑이 가득하기를 바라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